이번에 열매달이틀에서 신상 콘사가 나왔습니다. 썸머 밤부울 선샤인 콘사를 체험하고 싶은 사람들 이렇게 체험단 형식으로 모집을 하셨었는데 체험 기회를 얻게 돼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선샤인 콘사를 받았습니다. 짜잔. 제가 열매달이틀 여름 실들을 되게 애정하는데 어, 이번에는 선샤인 콘사를 써보게 되었어요. 선샤인 콘사 같은 경우에는 울이기 때문에 냉감이 도는 그런 제품은 아니긴 하지만 밤부 영향으로 약간 서늘서늘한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톰해가지고 늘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코바늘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요즘에 또 코바늘 의류 뜨는데 재미를 들여가지고 요걸로 코바늘 의류 뜨면 좋을 것 같아서 신청을 했었거든요. 지구별님 나비별 뷔스티에를 뜨고 싶다 이렇게 댓글 남겼었는데 좋은 기회로 이렇게 체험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요 실은 약간 부드럽고 숭덩숭덩 뜨기 좋고 또 여름 실이지만 그렇게 막 얇지 않은 그런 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막 엄청 얇은 편이 아니라 삼 점 오 밀리미터부터 막 숭덩숭덩 뜰 수 있으니까 육 밀리미터까지도 가능하고 코바늘도 가능한 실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코바늘 스와치 한번 내보고 대바늘로 약간 스와치 조그맣게 라도 한번 내보고 어떤 느낌인지 보려고요. 일단 제가 받은 색깔은 크림 색상이고요. 이렇게 딱 눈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영상에서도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살짝 광택기가 있습니다. 광택이 살짝 돌고 이렇게 그냥 만져봤을 때는 되게 부드럽거든요. 약간 울 같은 느낌. 그냥 밤부 울이니까 <laughs> 네, 울같이 약간 좀 폭신폭신한 느낌이 좀 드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집에 있는 열매달이틀 여름실을 가져와 봤는데 요거는 글로리고 요거는 여름방학입니다. 여름방학은 한번 써봤었고 글로리는 아직 안 써본 상태예요. 근데 요렇게 비교해봤을 때 광택은 글로리보다 조금 덜하고 광택은 확실히 글로리가 좀 많이 있는 편이고요. 실굵기도 딱 보면은 여기가 선샤인콘사, 요거는 글로리거든요. 글로리보다 좀 두꺼운 편입니다. 그리고 열매달이틀에 지금 단종돼서 없지만 여름방학 실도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두께는 여름방학보다 살짝 두꺼운 편이고 이걸로 저는 일단 코바늘 작업할 거고요. 일단 요거를 가지고 가서 저는 발리에서 뜰 겁니다. <laughs> 발리에서 요거 뜨는 거 프로젝트 진행을 할 거고, 한국에서는 스와치 정도만 내고 가려고요. 스와치 내고 가서 딱 시작은 발리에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 어쨌든 코바늘 작품이니까 제가 발리에서 일주일 정도 있거든요. 일주일 동안 네, 다 뜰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딱 그렇게 가지고 가서 한번 떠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신청할 때는 몰랐는데 신촌 현대백화점에서 열매달이틀 팝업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유월 육일 금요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신촌 현대백화점에서 팝업을 하는데 제가 작품을 완성해서 전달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제 작품이 신촌 현대백화점 팝업에 걸릴 예정입니다. 열매달이틀 신촌 현대백화점 팝업에 혹시 가시는 분들은 한번 네, 제 작품도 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선샤인콘사 궁금하신 분들은 이날 현대백화점 팝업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호나 이런 게 아직 익숙치는 않아서 어, 한번 떠보긴 했는데 요거 연습용으로 하고 하나 정도 이거 스와치 한번 더 떠보려고요. 사이즈 체크해가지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 호로 떴는데 어, 얼추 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 원작 같은 경우에는 육 호로 뜨는 걸로 돼 있는데 선샤인 같은 경우에는 사 호로 뜨니까 얼추 한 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지구별 작가님 저 금순이 가디건 한번 떠보고 느낀 건데 제가 코바늘이 살짝 널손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작은 호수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네, 하나 연습했고 이제 또 추가로 하나 더 떠볼게요. 연습용으로. 제가 이걸 쓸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laughs> 언제 한번 쓰겠지 했는데 이거를 네, 이번에 써보게 됐습니다. 요거는 테무에서 산 거고 딱 이렇게 십 센티미터 맞춰가지고 여기 십 센티미터 맞춰서 꽂아주고, 사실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써봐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쁘잖아. 어머, 어머. 좀 더 널널하게 떠도 되겠다, 그쵸? 제가 하도 코바늘 널손이라는 그 <laughs> 생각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뜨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널널하게 좀 잡아가지고 한번 떠볼게요.
제가 원래 뜨던 방식대로 한번 떠보고 비교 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을 제가 살짝 떠본 소감으로는 <laughs> 소감이라 해야 될까요? 소감으로는 이게 분명히 살짝 냉감기가 있는 것 같거든요. summer bamboo wool이니까 bamboo가 들어서 그런가? 좀 냉감기가 저는 좀 있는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분명 냉감기가 있는데 뜨는 맛은 울실입니다. 뜰 때 이 촉감이라든지 뭐 그런 게 울실이고, 근데 또 막 이렇게 울실을 잡고 있는 느낌인데 막 덥거나 아니면 뭐 약간 이게 막 묵직하다거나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좀 신기한 그런 실입니다. 밑에 게 처음 뜬 거고 요 위에 게 두 번째 뜬 건데 확실히 좀 널널하게 뜨니까 모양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코바늘로 뜰 때는 진짜 이게 약간 확신의 울실이다 약간 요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이건 진짜 확신의 울실이다 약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뜰 때는 되게 어, 코바늘로 뜰 때는 기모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 울실만의 그 기모 느낌이 팍팍 느껴져가지고 아 이게 밤부, 밤부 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여름실이지만 울실 느낌이 좀 강하다? 울실 느낌이 좀 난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 대바늘은 어떤가 싶어가지고 스와치를 잠깐 쪼매나게 한번 내봤거든요. 요거 사 밀리미터로 뜬 건데 좀 특이한 게 코바늘로 뜰 때는 어 이거 진짜 울실 같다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대바늘로 뜨니까 어 이거 여름실이네 싶은 거죠. 좀 그게 신기했습니다. 대바늘로 뜰 때도 되게 자연, 뭐라지? 되게 부드럽게 잘 떠지고 좀 잘 미끄러진다고 해야 되나? 제가 스틸 바늘을 쓰다 보니까 좀 많이 미끄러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편물이, 편물을 만져봤을 때 약간 그 여름실 특유의 그 꼬들꼬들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코바늘로 뜰 때랑 대바늘로 뜰 때랑 참 느낌이 다른 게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대바늘로 떴을 때도 부드럽게 잘 떠지고 코도 이쁘게 잘 나오고요. 부드럽게 꼬실꼬실해요. <laughs> 그리고 약간 이게 이렇게 튜브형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잘못 찌르면은 올이 살짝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대바늘 뜰 때는 그 아무래도 대바늘은 좀 많이 경험이 있다 보니까 올이 튀거나 실이 튀거나 올 나가거나 막 요런 그런 건 없었고요. 아무래도 잘못 찌르는 게 거의 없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코바늘은 그렇게 막 익숙한 편은 아니다 보니까 뜨다 보니까 한 번씩 올이 나가더라고요. 제가 잘못 찔러가지고 못 찾겠는데 어 여기다.
요런 식으로 제가 잘못 찌르다 보니까 이렇게 실이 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제가 코바늘이 그렇게 막 익숙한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초보분들은 이렇게 잘못 찌르면 실이 이렇게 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코바늘 뜰 때만 요런 게 조금 있었고 대바늘 뜰 때는 막 그렇게 실이 걸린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아무래도 이게 능숙함의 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상으로 나온 이 선샤인콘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보들보들 찹찹하고 뜨는 맛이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이제 내일 발리 가니까 요거 실 가져가고 요거 판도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져가서 열심히 떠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빨리 뜰까봐 조금 걱정되긴 해요. <laughs> 괜한 걱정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빨리 뜰 것 같은 느낌? 아무튼 그렇습니다. 발리 가서 또 열심히 떠보겠습니다. 가자. 빨리 가자. 아티나 라운지 왔습니다. 예. 음, 징그러. 와우. 오, 가자, 가자.
와. 빨리 빨리 빨리. 나 우리를 반겨준 것 같아. <laughs> 우와. <laughs> 빠구.
Bagus.
와. 어, 말 바로 있는데? 나 뭐, 나 탈 거야. 아, 잠시만.
귀여워.
와. 얘도 따라오는데?
줄줄이 오니까.
너 왜 와? 혼자 와. 왜?
아니 나 이게 하늘 아까 진짜 이쁘던데. 삼천, 삼천 원 안 하는 거니까 이거 삼천 원, 삼천 원이겠다 딱.
예. <laughs>
직원이 봤어?
어. 빠구스 해줬어, 빠구스.
와!
어, 야, 야.
레인보우. 와.
Let's go 도널드.
오. 와우. 맞아. 불개미. 와우. 음. 음. 이동 중에 요만큼 떴습니다. 밤에도 조금 뜨고 해가지고 위에 여기 가슴 둘레 하는 부분 어깨 끈까지 완성했고 이제는 여기 밑에 부분 뜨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숙소는 요런 느낌의 숙소입니다. 아침에 지금 또 쇼핑 나가기 전에 여기 밑에 부분 조금 하다가 가려고요. 예쁘지 않나요? 거의 다 비행기에서 다 뜨고 어, 숙소 이동 중에 조금 조금씩 뜨면서 완성했어요. 비행기에서 진짜 많이 뜬 것 같아요. 일곱 시간 비행이라서 일단은 요만큼 떴고 이제 밑에 떠볼게요. 이렇게. 와우! 원숭이. 와! 음.
찍어 더 더러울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밑단 뜨고 있습니다. 오늘은 화산섬 투어 갔다 와서 이제 숙소 막 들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또 이제 마저 떠보려고요. 좀 쉬는 시간이라서 <laughs> 쉬는 타임을 틈타서 요 밑단 또 쭉 떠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데 그럼 보시기 전에 뭐 해야 돼요? 그렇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가자!
이렇게지?
천지가
그
자기와의 싸움.
와,
어, 이거 또 다르다.
아, 여기 앉는 것도
느낌이 완전 다른데?
음료 하나 시켜가지고 안 나와.
저 앞에만 한번 가볼까?
나가봐. 우. 들이대봐.
아.
음, 멋있다.
끝. 우와.
그래서 좀 안전하게 마음을 공항에서 편의점에서 마시고
음.
본 거 아니야, 너 방금.
육삼공.
육삼공? 어, 육삼공.
지방행.
확인할 생각.
지금 한국에 왔고, 어, 와가지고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테두리 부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요렇게 그냥 되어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사슬로 만들어주는 그런 테두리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하기 전에는 이거를 꼭 해야 될까? 막 <laughs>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이, 이 동글동글함이 하면 귀여울까? 약간 괜찮을까? 이런 의심을 조금 했었는데 막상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마무리가 아주 귀엽습니다. 여기 안 한 부분, 한 부분이거든요. 한 게 훨씬 귀여워요. <laughs> 하면서도 의심을 하긴 했지만 하고 나니까 더 귀엽네요. 이제 요 부분 마무리, 요 부분 마무리 하면 끝이긴 하거든요. 지금 여기 밑단은 도안보단 짧은 것 같긴 하지만 제 몸에 맞춰서 일단 길이를 떠줬어요. 지금 딱 입었을 때 제 배꼽보다 조금 아래로 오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만큼 마무리 하긴 했는데 일단 다 마무리하고 세탁해보고 길이 한번 본 다음에 추가로 떠주려면은 떠주려고요. 이게 코바늘이다 보니까 어, 마무리를 하더라도 또 다시 길이를 추가 생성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네, 코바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나머지 테두리 부분 이렇게 해줄게요. 지금 실 정리까지 마무리했거든요. 여기 다 마무리, 테두리 마무리해주고 실 정리까지 다 끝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자개라고 해야 되나? 이걸 제가 어디서 샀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요런 라벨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요런 거 딱 포인트로 많이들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했을 때 되게 뭔가 어, 기성품 같은 느낌도 <laughs> 많이 들고 깔끔하게 예쁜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서 요걸로 달아서 예쁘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지금 앞뒤가 딱 똑같아가지고 요런 라벨을 달아서 앞 구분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달려고 합니다. 위치는 딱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세탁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 세탁도 다 하고 완전 에포를 한 상태이거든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근데 저는 조금, 조금만 더 사이즈가 컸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좀 딱 맞는 <laughs> 상태고요. 만약에 다시 한번 더 뜬다면, 뜨게 된다면 살짝, 살짝만 더 크게 뜨고 싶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포를 했습니다. 저는 열매달이틀 선샤인콘사를 사용을 했고 굉장히 부드러운 실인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럽고 두께감도 좀 있는 편이고, 그리고 코바늘로 작업했을 때 요게 모양이 막 늘어지거나 하지 않고 딱 탄탄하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코바늘 작업하기 정말 좋은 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여름실로 나오긴 했지만 코바늘로 뜰 때는 여름 도안이든 간절기든 다 상관없을 것 같은데 대바늘 뜰 때는 조금 이게 두께감이 있고 울이 함유돼 있다 보니까 조금은 두툼? 초여름용보다는 간절기용이나 늦여름 요런 봄, 가을 이때쯤에 뜨개에 좀 더 적합한 것 같고요. 코바늘은 진짜 여름이든 간절기든 봄이든 가을이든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제일 뜨면서 느꼈던 건 진짜 너무 부드럽다. 이 실을 표현하는 말 한마디만 꼽자면 진짜 부드럽다 밖에 없는 것 같아요. 부들부들. 정말 부들부들한 실이었고 어, 다음에는 이걸로 대바늘 작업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스와치만 내봤었었는데 진짜 너무 부드럽게 떠져가지고 다음엔 꼭 대바늘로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열매달이틀 선샤인콘사 체험단 통해가지고 이렇게 저는 나비별 모티브 뷔스티에를 떠봤고요. 다들 선샤인으로 한번 떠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강추드립니다. 선샤인콘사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이번에 새로 나오는 콘사들도 몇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콘사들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팝업 예정이니까 꼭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착샷 보러 가시죠. 착샷.